며느리가 아들에게 어머니 집 팔고 요양원 보내요라고 말한 순간 제 가슴은 무너졌습니다. 그날 저녁이었습니다. 며느리의 목소리가 문틈을 타고 새어나왔습니다.
여보, 어머니, 이제 요양원에 보내요.
그 한마디에 제 다리가 굳어버렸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아들이 낮게 말했죠.
아직 괜찮으신데 너무 이르지 않아?
그러자 며느리는 숨도 쉬지 않고 이어 말했습니다.
이 집도 팔아야 하고 우리도 애 키울 준비해야 하잖아. 솔직히 어머니랑 같이 사는 거 너무 힘들어.
그 말이 제 가슴을 그대로 찔렀습니다. 문틈 사이로 보인 며느리 얼굴은 걱정이 아니라 계산이더군요. 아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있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다음 이야기도 꼭 들어주세요.